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 일
유월 에스앤피 편입 편출은 언제 나오나요?
사랑, 사랑의 전령. 바울은 디모데와,
유월 에스앤피 편입 편출 일정은 예비 종목이 아마 이 주 전에 나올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겠다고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의 형편을 알고, 알고 싶고 교회의 문제를
그 편입 편출 종목은 유월 초에 발표가 되고 변경 자체는 이십 일 이후에 되는 거예요.
속히 해결할 필요도 있었기에 바울은 자신의 분상과도 같은 디모데를 파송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편입 편출 종목은 다음 주 금요일 장 종료 후에 나올 겁니다.
디모데의 인품과 그가 복음을 위해 바울과 함께 봉사한 일은 빌립보 교회도 이미 아는 바입니다.
말씀하신 거 이제 rebalancing 일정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엠로비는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엠로비는 현재 주가가 팔 퍼센트가
바울은 디모데를 사심없이 교회를 진심으로 염려하며 돌볼 적임자로 추천합니다.
상승했는데 엠로비는 오늘 보여지는 뉴스가 없어요. 그냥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기에 앞서 에바브로디도를 보낼 생각입니다.
네, 확인되는 뉴스가 없네요.
그는 빌립보 교회가 구금된 바울을 섬기라고 파송한 인물입니다.
투자 의견도 없고 팔란티어는 내부자 주식 매도가 있었는데요.
그는 몸을 돌보지 않고 바울을 돕다가 심한 병이 들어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팔란티어 내부자 주식 매도는 지난주까지 있었고 그리고 이번 주에는 아직 더 추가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소식을 들은 빌립보 성도들은 크게 근심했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추가된 게 없어요. 지난주까지 내부자 주식 매도가 있었어요.
다행히 에바브로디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완치되었고 바울은 그, 그를 서둘러 돌려보냄으로 성도들의 근심을 덜어주려고 합니다.
제타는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제타는 현재 주가가 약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해 있는데 제타는 오늘 회사 뉴스가 따로 나온 게 없고요.
교회가 박해받고 바울이 구금된 힘든 상황에서 많은 사람이 자신의 안위만 생각하며 떠났지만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는 변화, 변함없는 사랑과 헌신을 보여줍니다.
네, 오늘 추가된 게 없어요. 투자 의견 있나 좀 보고 있는데 제타
공동체가 위기에 처한 지금 우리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투자 의견은 십오일까지 있었네요.
남의 일인 양 냉수와 회피로 일관하지는 않습니까?
폴라는 어떤 뉴스가 있었을까요? 폴라는 오늘
에바브로디도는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 사이에서 사랑의 전령을, 전령 역할을 합니다.
아, 코크, 코카콜라 거기도 오늘 나온 뉴스가 있나 좀 확인해 볼게요.
목숨을 아끼지 않는 섬김으로 빌립보 교회의 사랑을 바울에게 전했고 지금은 그의 존재 자체가 바울의 염려와 사랑을 교회에 전하는 편지가 됩니다.
잠깐만요. 오늘 확인되는 어떤 뉴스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존재와 삶도 누군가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리는 편지가 되게 합시다.
리졸브 에이아이는요. 리졸브 에이아이는 현재 주가가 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나는 주 예수 안에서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확인된 회사 뉴스는 없어요.
곧 보내고 싶습니다.
로얄 캐리비안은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그것은 나도 여러분의 형편을 알므로써 격려를 받으려는 것입니다.
로얄 캐리비안은 현재 주가 육 퍼센트 올랐는데
나에게는 디모데와 같은 마음으로 진심으로 여러분의 형편을 염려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번스타인의 투자 의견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모두 다 자기의 일에만 관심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의 밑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스타인에서 매수 의견의 목표가 이백구십 불 준 게 있었어요.
그러나 디모데의 인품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나비타스 공매도 현황을 알 수 있나요? 나비타스 오늘 공매도 거래는 확인이 불가하고요.
그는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듯이 복음을 위하여 나와 함께 봉사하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뭐 거래량 대비 뭐 공매도 거래량이 얼마만큼 됐었는지 뭐 이런 것들만 좀 확인이 가능하죠.
그러므로 내일이 되어가는 것을 보고 그를 곧 보낼 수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곧 가게 되리라는 것을 주님 안에서 확신합니다.
나비타스
그러나 나는 내 형제요, 동역자요, 전우요, 여러분의 사신이요, 내가 쓸 것을 공급한 일꾼인 에바브로디도를 여러분에게 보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유통주식의 이십일 퍼센트가 공매도 포지션이네요. 꽤나 높은 것 같아요. 숏 숏이 이십 점 팔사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퀴즈가 나온 걸 수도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예상하시는 것처럼.
그는 여러분 모두를 그리워, 그리워하고 있을 뿐 아니라 자기가 병을 앓았다는 소식을 여러분이 들었기 때문에 몹시 걱정하고 있습니다.
비와이디디는 왜 떨어졌을까요? 비와이디, 비와이디 그 가격 인하한 것 때문에 오늘 주가 하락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 그는 병이 나서 죽을 뻔했습니다.
중고 차량 얘기하는 거죠. 비와이디. 가격 인하 때문에 미국의 중국도 전기차 가격 전쟁에 대한 좀 우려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 그만이 아, 아니라 나도 불쌍히 여기셔서 나에게 겹치는 근심이 생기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나비타스는 오늘 왜 올랐을까? 나비타스는 지난주에 그
그러므로 내가 더욱 서둘러서 그를 보냅니다.
엔비디아와 협업 체결한 게 있는데 그 엔비디아 협업한 내용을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투자사 뉴스가 있었고요.
그것은 여러분이 그를 다시 보고서 기뻐하게 하려는 것이며 나도 나의 근심을 떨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 안에서 기쁜 마음으로 그를 영접하십시오.
그리고 거래량이 좀 많은 상태인 것 같아요.
또 그와 같은 이들을 존경하십시오. 그는 그리스도의 일로 거의 죽을 뻔하였고 나를 위해서 여러분이 다하지 못한 봉사를 채우려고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